갓 출범한 이십일 대 국회에 대한 국민의 기대가 남다릅니다. 국회 가톨릭신도의원회 임원진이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예방했는데요. 염 추기경은 생명을 지키는 입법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회 가톨릭신도의원회 회장 노웅래 의원과 부회장 김상훈 의원이 신임 인사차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찾아왔습니다. 염 추기경은 생명 현안에 대한 천주교의 입장을 전하며 가톨릭 신도의원회의 관심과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염 추기경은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아이를 낳은 가정을 직접 지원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아예 정말 아기를 낳아서 키울 그 부부들에게 집 사주고 또는 교육비 또는 그 양육비가 될 수 있도록 아예 직접적으로 이렇게 요새 뭐 이렇게 하면 직접적으로 잘 못하고만 요새 무슨 무슨 백만 원씩도 못 주고 뭐 왜 그걸 못해요?
서울대교구에서 생명을 담당하고 있는 사제들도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입법을 요청했습니다. 당장 올해 말까지 낙태죄 헌법 불합치 판결에 따른 보완 입법이 필요한 상황. 서울대교구 생명위원회 사무국장 박정우 신부는 낙태 가능성을 최대한 줄이는 입법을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수정된 순간부터 인간 생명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도 어, 산모가 위험한 경우가 아니면 낙태를 찬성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낙태법은 몇 주까지 낙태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사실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교회 이름으로 참여할 수는 없지만.
국가생명윤리심의위원회 위원을 역임하고 최근 미혼부모 기금위원장을 맡은 이동익 신부는 국회의원 연구단체인 국회 생명존중포럼에 신자 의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어 생명교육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생명교육지원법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다시 발의되길 기대했습니다.
생명존중 교육 법안을 하나 냈었습니다. 그 이석현 의원님이 대표 발의를 하셨었고 서른두 분이 공동 발의를 하셨는데, 근데 이 제정법 공청회까지는 올라갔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어, 본, 어, 그 소위로 통과를 못했거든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중에 가톨릭 신자는 팔십여 명으로 이십 대 국회보다 신자 비율이 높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전반기 가톨릭 신도위원회를 이끌게 된 더불어민주당 노웅래 의원은 천주교가 지향하는 생명 존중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낙태죄 관련해서 위헌 규정이 나서 이걸 또 법안을 개정해야 되거든요. 또 그리고 사형 폐지제도 이것도 지금 오랫동안 국회에서 처리가 안 되고 있는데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꼭 처리될 수 있도록 우리가 구체적인 노력을 좀 하려고 합니다.
몸싸움을 일삼아 동물국회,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 식물국회라는 오명을 얻은 이십 대 국회.
노 의원은 국회 정상화와 정치 발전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천주교 우리 신자 의원님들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의 입장을 더 먼저 생각하는 마음으로 해서 우리 좀 미사도 좀 많이 더 늘리고요. 우리 국회도 정상화하고 의회 정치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역할하고 싶습니다.
한편 국회 가톨릭 신도위원회의 추기경 예방에는 국회 내 신자 직원들의 모임인 국회 다산회 회원들도 함께했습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